와. 콜라님들 안녕하세요, 웅입니다. 오늘은 어, 맘스터치의 신메뉴 치킨을 먹어보려고 제가 지금 매장 앞에 나와 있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완전 팬이에요.
저 알아요?
네.
어, 진짜요?
유튜브 구독했어요.
어? 헐, 대박. 저, 저 누구예요?
웅이.
아, 아, 여기서 주문해도 되죠? 네. 후라이드 통다리 열 개랑요. 그리고 그 내슈빌 하나만 주세요.
통다리가 일곱 개밖에 없어서 다시 환불해드릴게요.
아, 아 진짜요? 아, 그 일곱 개 다 주세요. 네. 와, 대박. 아, 네, 이렇게 후라이드 통다리랑 내슈빌 양념 통다리 그리고 대표 메뉴 싸이버거 세트까지 다 나왔거든요. 그러면 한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통다리부터, 이게 통다리거든요. 엄청 크죠? 얼굴만 해요. 소리? 음, 좀 한 입 베어 물었는데 안에 크리스피 양념이 있어서 그런지 엄청 바삭하고 좀 매콤해요. 맛있다. 음. 이게 다리가 두 개 합쳐져 있는 것 같은데? 음. 감자튀김도 와, 이렇게 부어가지고. 헐, 바삭한 거 들리세요? 와. 음. 와, 이게 다 살이에요, 여러분들. 와, 미쳤다. 음. 이거 이거 보세요. 와.
맛있다. 다리 사이즈. 그 소스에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음. 콜라. 후라이드. 여기는 네, 맘스 허니 머스타드라고 머스타드 소스를 주시네요, 서비스로. 와, 이거 인생 닭다리다. 와, 맛있어. 아, 역시 치킨은 진짜 소스 버프라고 머스타드 꼭 찍어 드세요. 만약에 드시는 분들은. 어, 맛있다. 물론 전 넷플릭스 안 보겠지만 넷플릭스나 영화나 드라마 보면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저는 요즘 그런 게 있잖아요. 우리 집에 그 넷플릭스 보러 올래? 그럼 저는 안 갈 것 같거든요. 근데 우리 집에 맘스터치 통다리 먹으러 올래? 이러면 바로 달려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햄버거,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정말 가성비도 좋고 좋아하는 햄버거, 싸이버거. 아. 안에 들어있는 패티가 퍽퍽살이 아니라 그 부드러운 닭다리살이어서 소스도 맛있고 패티도 맛있고 맛있어. 음. 여러분들은 맘스터치에서 제일 좋아하는 햄버거 뭐예요? 종류도 많잖아요. 근데 저는 싸이버거 제일 좋아하거든요. 다른 버거도 먹어봤는데 후라이드 세 개 남고 내슈빌. 근데 이게 엄청 매콤하대요. 그래서 저는 하나만 주문했는데 그래도 신메뉴니까 한번 먹어보려고. 많이 매울려나? 통다리 하나만 더 먹게요. 와, 통다리 미쳤어요. 맘스터치 하면은 양념 감자잖아요. 또 감자튀김이 그렇게 맛있어서. 근데 지금 감자튀김이 눈에 안 보일 정도로 치킨이, 아, 소스. 전 소스 엄청 좋아해서 좀 짜게 먹는 편이거든요. 에이에스엠알. 살, 살. 음. 근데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어서 음주를 못하는 건데, 와, 맥주. 맥주, 맥주 너무 마시고 싶다. 맥주라고 생각해야겠다. 근데 여러분, 이게 인기가 엄청 많나 봐요. 혹시 이거 보시는 분들도 빨리빨리 매장 방문이나 배달로, 왜냐면 전 이른 저녁 시간에 오니까 벌써 품절이래요. 감자튀김은 이렇게 한 주먹 딱 집어서 케찹에. 음. 와. 어때요? 진짜 크죠? 엄청 실하죠? 아, 근데 이름 너무 광고 같은데? 아, 근데 맛있어요. 내슈빌 양념. 야, 이 운동했나봐요, 이거. 야, 운동 열심히 했나봐요. 맵다. 음. 한 조각에 사천 원이거든요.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가격이 좀 부담될 수도 있고 셀 수도 있는데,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좀 애매한 가격에 치킨을 먹는 것보다 그래도 확실한 맛에 돈을 더 주고 먹는 게 저는 오히려 만족도가 더 좋아서. 그 진한 향이 좀 있어요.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요. 약간 좀 살사 소스에 진한? 음.
포장도 한 십오 분 걸려요? 포장.
음. 머스타드. 와, 마지막까지 바삭할 수가. 마지막 콜라 남은 것까지. 와, 오늘 이렇게 해서 맘스터치 신메뉴 후라이드 통다리랑 내슈빌 양념 통다리 그리고 대표 메뉴 싸이버거까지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여러분들 광고가 절대 아니라 맘스터치 후라이드 통다리는 진짜 제가 추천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더 맛있는 먹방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!